말 같은 말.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말을 잘한다고 대화를 잘할 수 있을까요? 말 잘하는 사람이 오히려 대화에는 서툴 수 있습니다. 남의 말을 잘 들어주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러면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 대화를 잘할 수 있을까요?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경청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말을 이끌어내는 능력이 대화 역량입니다. 프랑스 작가 장자크 상페의 뉴욕 스케치란 책을 보면 대화를 잘하는 사람은 두 가지를 잘한다고 합니다. 바로 감탄과 질문입니다.
아하.
정말? 어머, 대단해. 상대 얘기에 습관처럼 감탄사를 달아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라는 물음으로 상대의 말을 지속적으로 이끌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를 잘하려면 경청, 공감, 질문 이 세 가지를 잘해야 합니다. 아, 그랬구나. 힘들었겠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이렇게요. 운동 경기에 비유해보면 대화는 상대가 점수를 많이 내도록 도와줘야 이기는 게임입니다. 상대가 내 공을 받지 못하도록 강스파이크를 날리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내 말을 잘 받아서 내게 다시 말을 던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지요. 국내외를 막론하고 뛰어난 진행자는 그런 역량이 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나 유재석 씨 모두 말을 잘 이끌어내는 사람이지요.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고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아야 합니다. 또 상대를 다그치거나 재촉하지 않아야 합니다. 스스로 말할 수 있게 편한 상태를 만들어줘야 하지요. 그걸 잘하면 이런 칭찬을 듣게 됩니다. 널 만나면 왠지 즐겁고 신나. 너 참 재미있어. 혼자 실컷 말해놓고 들어준 사람더러 재미있다고 하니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건 그만큼 대화가 성공적이었다는 뜻입니다. 강원국의 말 같은 말이었습니다.
잘 듣고 공감하고 질문하기. 대화의 기본이자 대화의 모든 것일지도 모릅니다.